30절은 미리 정하다. 프로는 아까 말한 것이요. 거기에 προορίζω 앞에 προορίζω, οριζό가 붙었습니다. 호리조란 말에서 나왔어요. 호리조란 말은 뭐냐면 결정을 짓는다, 표시해 놓다, 경계선을 긋는다, 또 제한과 허용 이런 말로 씁니다. 그러니까 제한할 것은 안 돼! 딱 선을 긋고 그 다음에 이 사람 그건 돼, 돼, 돼. 이렇게 될 것과 안 될 것을 선을 분명하게 긋는다. 그럴 때 호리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구원받을 사람과 못 받을 사람을 선을 분명히 그으세요. 어중간하게 앞으로 두고 보겠다 그런 게 아니라 선을 분명하게 미리 그었어요. 선택을 분명하게 했다 이거죠. 이건 되고 이건 안 돼. 딱 경계선을 그었다. 택해서 딱 표시를 해놓은, 표시를 딱 체크해놓고 표시해놓은 그 사람을 딱 하나님의 시간표에서 보내시고, 너는 택한 사람으로 구원하기로 내가 작정한 사람이니까 딱 보내고, 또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결정적인 때 교회를 나오게 하시고 복음을 듣고 믿어지게 하셔서 구원하신다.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은 언제 그렇게 했느냐? 그것은 에베소서 1장 4절 5절을 보면 잘 나와 있죠. 에베소서 1장 4절 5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거기 보니까 4절 곧 언제부터? 창세전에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 하나님의 그 계획표 속에서는 몇 년, 몇 월, 1000년 후에 2000년 몇 월 며칠 날은 누구누구 이런 어떤 계획표 속가 쫙 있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표 속에, 그리고 그 중에 딱 점을 찍어서 예정해서 구원받도록 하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전체적으로 지금 종합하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보통 사람입니까? 보통 사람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언제부터 알아주셨는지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 사람아, 내가 하나님이 알아주는 목사라니까 그러더라고요. 나는 뭐라고 했겠어요? 나는 창세전부터 알아주는 하나님의 목사라니까.
어때요? 요즘 알아주는 목사하고 창세 전부터서 알아주는 목사하고 어때요? 자부심과 긍지와 그 프라이드가 어떻겠어요? 이런, 나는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나는 보통 사람 아니야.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전부터서 하나님이 알아주는 사람이야. 왜 떫어요? 여러분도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바로 구원받았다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철저한 선택 과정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특별히 베푸셔서 하나님이 믿어지게 하셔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사람입니다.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특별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진화론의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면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데도 문제가 있지만 인간의 값을 짐승만도 못한 값으로 떨어뜨렸다는 겁니다. 저는 감리교의 교리도 상당히 좋은 존중할 만한 것이 있지만 장로교의 교리의 강조점은 뭐냐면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니다고 하는 자부심과 긍지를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행했기 때문에, 선을 행하기 때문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귀한 사람이 아니라 이미 천지만물 창조하기 전부터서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죽여가면서까지 사랑을 베푸셔서 구원하신 나는 특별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 우리 피를 뜨겁게 하는 그 교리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29절로 다시 올라갑니다. 29절 봅니다. 시작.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초이스하시기 위해서, 선택하기 위해서 뭐 예선전을 치르셨는지 안 치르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선전 치렀단 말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너 그냥 톡톡 찍어서 자격이 있든 없든 그냥 찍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선택하셨다, 예정하셨다. 그럼 왜 그랬느냐 이겁니다.
그 이유가 있을 것이 아니야 말이죠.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어떤 이유, 뭔가 이유가 있었을 것이 아니냐. 그럴 때 29절에 예수님의 어떤 무엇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여기서 본받게 하기 위하여 쉼몰포스, 그러니까 두 개 쉼하고 몰포스를 붙인 거죠. 이 몰헤프라는 말에서 나왔는데 사실은 본성, 형태 또는 운명, 쉼은 함께 또는 결합된, 일체가 된 이런 경우도 씁니다. 삶이 아주 연결된 깊은 교제. 실제는 아니지만 정말로 부부, 아주 남다르게 사랑이 깊은 부부처럼 아주 깊은 어떻게 분리할 수 없는 어떤 연결점을 가지고 있는 이런 정신적이고 이런 것들도 여기서 쉰이라는 단어를 쓴단 말이죠. 그래서 쉰몰포스, 이 말은 뭡니까? 예수님과 똑같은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생명이 예수님과 같고 본성이 같고 삶의 목적이 예수님과 똑같고 삶의 가치관이 똑같고 그의 성품이 마음 쓰는 것이 말하는 것이 생각하는 것이 예수님과 똑같은 사람이 되게 하려고 이렇게 택하셨다. 그래서 신자에게 있어서 삶의 어떤 바라봄, 그 삶의 그 바라본 그 본보기가 누구냐, 모델이 누구냐 그럴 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처럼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 옛날에 이런 노래 복음서가 있어요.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수 없을까? 오늘 여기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창세전에 미리 전부 다 심사하고 조사하고 심지어는 연구까지 깊이 해서 속속들이 알고 그 다음에 너 이렇게 찍어가지고 예수님을 믿게 하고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느냐? 그럴 예수님의 그 마음이나 그 성품이나 그의 가치관이나 그의 삶의 목적이나 이것을 그대로 복사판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본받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최고의 바라봄은 뭐냐? 그럴 때 제대로 된 신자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좀 내가 좀 닮을 수 있을까? 내 마음 쓰는 것이 좀 닮을 수 있을까? 내가 좀 생각하는 것이 닮을 수 있을까? 내가 말하는 것이 좀 닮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그 고민 때문에 안 되거든요. 우리가 잘 안 돼요. 그것 때문에 몸부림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기도하라는 것을 성경에서 강조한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뒤집어 가지고 무엇을 막 얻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바꿔치기를 해버리니까 기도는 기도인데 엔진을 쏙 바꿔버린 거예요.
이거 아주 두려운 일이에요, 이게.